내리교회, 대한민국 최초의 개신교회, 대한민국 최초의 이민자 50명이 떠난 교회, 대한민국 기독교 역사의 가장 중요한 첫 페이지를 장식할 수 있는 교회입니다. 또한 이민기독교 역사의 출발지이기도 합니다. 이민사 박물관. 어려웠던 시절, 나라와 가정을 살리기 위한 거룩한 디아스포라를 자처한 사람들이 고국을 떠나 고단한 이민자의 삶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모든 이민자들의 이야기를 담은 곳, 이민사 박물관입니다.
하와이 기독교 역사 탐방의 이야기는 인천에 있는 한국 이민사 박물관으로부터 출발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곳에 어떻게 사람들이 모아졌고 어떻게 출발했으며 무엇을 타고 어디로 갔는지가 너무나도 상세하게 기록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거룩한 일이 어쩌면 이 인천에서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121명의 첫 번째 이민자들, 그리고 그들이 일본에서 19명이 탈락하고 102명이 7번 항구로 하와이에 입항하는 것, 이 모든 이야기의 기록을 여기서 만나볼 수 있죠. 잠깐 여기서 스케치하고 우리 7번 항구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갤리코 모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121명이 모아졌을 때 갤리코가 제물포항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작은 배, 물론 작지만 꽤나 보니까 커 보이네요. 현해환호를 타고 이제 나가사키로 가게 되죠. 그 배의 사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나가사키에 가서 신체 검사를 했고요. 그리고 19명이 그 신체 검사에 합격을 하지 못해서 이제 탈락을 하게 되었고, 바로 요 옆에를 보시면 이 배를 탔다는데 이 배가 바로 갤리코입니다. 그때 당시 한 4,000톤급의 배였다고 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보지 못했던 큰 배를 타게 됐을 텐데, 이 배를 타고 이제 호놀룰루 항구로 하와이로 출발을 하게 되죠. 15일 이상의 긴 항해였기 때문에 배를 길게 타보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마 음식도 그리고 멀미도 굉장히 심했던 그 시간들을 거치면서 아마 고생을 많이 했을 텐데, 참 놀라운 이야기 하나 있지요. 이 안에 크리스찬들이 50명이 있었습니다. 102명 중에. 근데 그 항해 기간 동안에 8명을 전도했대요. 그래서 7번 항구에 내릴 때는 58명의 크리스찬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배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은 계속됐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하와이의 7번 항구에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당시 동양에서 오는 배가 닿았던 7번 항구입니다. 이곳에서 검역이 있었고 입국에 대한 수속이 있었습니다. 7번 항구는 설레임과 두려움의 장소이고 사진 신부들이 신랑을 만나며 눈물을 쏟았던 곳이기도 하지만 믿음의 식구들이 첫 발을 내딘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호놀룰루 항구의 7번 선착장입니다. 제가 조금 잘못 얘기하니까 우리 옆에 있는 권사님이 틀렸어요 라고 얘기할 만큼 정확한 지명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제 옆에는 하와이 이민사는 곧 기독교의 역사다. 그 모든 것을 가장 많이 연구하고 가장 많이 세상에 알린 우리 이덕희 권사님이 제 옆에 계십니다. 권사님, 하와이 이민사는 사실 뭐 우리나라 최초 이민사이기도 하지만 기독교 역사일까요?
1월 13일, 1903년 1월 13일에 여기에 내렸을 때, 여기에 이 선착장에 내렸을 때 하와이 감리교 선교부 감리사 피어슨 감리사가 나와서 환영을 합니다.
여기에, 여기 바로 이 자리죠. 바로 이 자리에. 야, 아하,
이거는 세계 어느 나라 이민사에 나오지 않는 우리 기독교사입니다.
제가 이 방송을 촬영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17년이 지났을 때 어찌 보면 잘 훈련된 평신도 선교사 50명이 750만 미래적인 디아스포라를 위한 준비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늘 저는 했거든요. 근데 권사님 말씀이 대한민국의 이민사는 곧 기독교 역사입니다. 자, 이게 대한민국의 모든 크리스찬들 그리고 이민사를 연구하는 모든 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권사님, 그런 많은 자료를 사실은 권사님이 대한민국 그 역사 박물관 이런 다 제공을 했잖아요. 그리고 일반 방송들이 와서 찍기도 하고 했는데, 권사님도 마음이 좀 아팠던 게 사실은 이민사는 기독교 역사인데 기독교 색깔을 싹 빼는 게 좀 마음이 아팠죠. <laughs>
<laughs> 왜냐하면 자기네 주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 이해가 갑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민사는 교회사다.
예, 예. 예,
일본에서 하와이까지 오는 동안에 항해에 내리교회 전도사 안정수 김희재 씨가 예배를 인도했어요.
어허. 아, 계속해서 한 15일 정도 오죠?
네, 10일, 네, 10일. 그러니까 마지막 일본 항구 요코하마에서 떠나서 10일 항해를 태평양 항해 동안에 선상 예배가 시작된 게 우리 또 우리 기독교사입니다.
10일 정도. 그렇지.
네, 13일에 내렸을 때는 벌써 58, 처음에 50명의 크리스찬이 58명이 됐다고 존스 목사가 보고서에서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크리스찬이? 아, 기록에. 아, 그러니까 배 안에서도 예배는 멈추지 않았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하기를 우리는 우리 안정수와 김희재 사도의 사도 행적이 선상에서 이루어졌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제가 이제 7번 선착장은 어찌 보면 우리나라 이민사 또 기독교 역사의 아주 그 디아스포라 750만의 첫 출발지가 여기고, 또 여기는 또 그로부터 11척의 다양한 배들을 통해서 3년 동안 7,400명 이상이 이제 여기를 다 여기를 들어오잖아요. 그 이후에 또 사진 신부들도 들어오는 게 여기로 들어오는 거죠.
네.
다 들어오는데 이 안에는 설렘도 있고 통곡도 있고 또 기대도 있고.
1903년부터 1905년 이민이 멈출 때까지 하와이에는 11척의 다른 배로 64회에 걸쳐 7,415명의 이민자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1910년에 2천여 명은 고국으로, 1,000여 명은 본토로, 4,500여 명은 하와이에 남게 됩니다.
자, 우리 권사님과 대화를 이야기를 해보면서 7번 선착장이 가지는 눈물, 또 감동, 감격, 그리고 후회, 회한. 어찌 보면 이 7번 선착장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선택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에는 다메섹, 누군가에게는 에베소일 수도 있는 공간이 바로 여기인 것 같습니다. 7번 선착장, 어쩌면 750만 한인 디아스포라의 기독교 역사의 출발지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는 여기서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 만에 34개 교회가 만들어졌다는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협궤열차란 철로의 공통기준 너비인 1435cm보다 좁은 선로를 달리는 열차를 말합니다.
자, 여기는요, 하와이에 사시는 분들도 잘 모르는 곳인데 하와이에 기차가 있습니다라고 말하면 그게 어딨냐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호놀룰루에서 1시간 정도 오면 여기에 지금은 관광용으로 움직이지만 협궤 열차가 있고 또 기차의 박물관도 있어서 그때 당시에 그 사탕수 농장으로 어떻게 기차가 이동했는지 하는 그 정보도 알 수가 있고, 또 이 기차를 타면서 그들의 애환, 또 지금은 관광으로 아름다운 풍광을 즐기지만 그때 느꼈을 그들의 심정도 느끼게 되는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우리 기차를 타 보겠습니다.
지금 기차가 달리는 이곳은 당시의 선로이며 해안선을 따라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기차를 타고 7,000명의 노동자들과 950여 명의 사진 신부들이 이동을 한 것입니다. 현재 하와이의 이 기찻길은 거의 사라졌고 에바비치에서 코올리나까지만 남아있어 관광용으로 운행 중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사탕수수 수박 농장으로 우리 이민자들이 기차를 타고 갔던 그 열차가 그대로 남아있는 그 궤도를 따라서 지금 기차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와이에 있는 분들도 여기에 기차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못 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와보니까 협궤 열차, 다시 말하면 1.435 폭을 기준으로 삼으면 그것보다 아주 좁은 그 폭을 따라서 작은 열차가 운행하는 것을 협궤 열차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일부 구간만 남아있어서 이렇게 관광용으로 운행하고 있지만 지금 이 열차 속에 있었던 당시의 애환, 에피소드, 불안 또는 걱정, 어디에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 지금은 이 열차가 한 2시간 코스 왕복으로 새로운 풍광을 보이면서 일주일에 3번 정도 운행하고 있지만 당시에는 이 열차가 수많은 노동자들을 실어 날랐던, 그리고 우리 사진 신부들의 눈물로 실어 날랐던 그 열차가 바로 이 열차입니다. 저는 이 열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도 가야만 하는 길을 갈 때 어떤 두려움과 염려가 있어도 결과는 더 좋은 것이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마치 인생 열차를 탄 여러분의 삶을 멋지게 설계해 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참 공기가 시원하고 맑으며 여기는 바로 바닷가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플랜테이션 농장에 도착한 사람들은 하루 10시간의 노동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민자 신분이지만 노동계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모아져서 온 이민이기 때문에 사탕수수 플랜테이션 농장에서의 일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3년 동안 많은 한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농장별로 한 곳에 작게는 20명, 많게는 300여 명까지 배치가 되었고, 따라서 한인 집성 village도 만들어집니다. 처음 노동을 마치면 다양한 노동자들이 모여 사는 village로 돌아옵니다.
자, 저는 지금 와이파우 플랜테이션 village에 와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게요, 이 와이파우 village는 한국 집도 있는 31년 전에 세워진 작은 민속촌 같은 곳인데요. 사탕수수 공장도 있었던 곳, 또 사탕수수도 있었던 농장도 있었던 곳에 또 그들이 살던 집도 있었던 곳을 이제 재현해 놓은 곳이 바로 플랜테이션 village입니다. 왜 제가 놀랍다고 그랬냐면 31년 된 이곳 이야기가 한국의 유튜브에도 한 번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이 교민들은 여기에 모여서 설 잔치도 하고 하는데, 아마 어쩌면 우리 쌤티비가 최초로 이 사탕수수 플랜테이션 village를 한국말로 소개하는 첫 번째 케이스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와이에 오면 전부 다 파인애플 그 플랜테이션에 가서 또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하는데, 어쩌면 가장 중요한 자리인 이 작은 민속촌 같은 플랜테이션 village를 사람들은 잘 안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곳을 샅샅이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이고요. 왜 여기가 중요하냐면, 처음에 이민자들이 와서 사탕수수 밭에서 일을 하고 일을 마치면 저쪽에 보이는 기차를 타고, 그리고 여기에 와서 일을 마친 후에 잠을 자던 집이 있던 곳이 바로 여기이기도 하고요. 이 플랜테이션 village에 오게 되면 제일 먼저 들리는 곳이 바로 여기, 바로 여기에 입장권을 사는 오피스가 있습니다. 여기를 방문하셔서 이제 입장권을 사시고 이 전체를 돌아보는데, 뭐 생각보다 크진 않지만 의미가 굉장히 큰 곳이라고 생각하면 하와이 오시는 분들은 꼭 한 번쯤은 방문해야 할 곳이 여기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가보실까요? 제일 먼저 티켓을 사러 갑니다.
자, 티켓팅을 했습니다. 티켓팅을 하면은 제가 붙은 거 요거 하나 이렇게 붙여주거든요. 얼마냐면 17불입니다. 이 17불의 입장료를 내고 이제 플랜테이션 빌리지에 들어오면 자체적으로 스스로가 가이드가 돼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과 또 가이드가 붙여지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저희는 그냥 우리가 알아서 이 인포메이션을 보고 전체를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온 데가 바로 이 기차가 있는 기관차가 있는 곳에 와 있는데, 제가 추정하기로는 여기가 이제 공장이 있고 또 숙소가 있고, 그래서 이 기차가 농장에서 사탕수수도 싣고 오고, 그리고 나중에는 그 일을 마친 사람들이 숙소로 올 때 이 기차도 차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은 됩니다. 그런데 제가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놀라운 게 여기에 설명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정만 하는데, 그때 당시 이제 사탕수수 농장에 배치받던 사람들은 이제 7번 항구에 도착을 하면 한 15분 정도 걸어서 기차역에 가가지고 협궤 열차를 타고 이렇게 와서 각 사탕수수 농장에 흩어지게 되었는데, 이 기관차를 보면서 느끼는 것은 그 기차를 탔을 때 느낌이 그분들은 어땠을까? 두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또 낯모르는 사람을 만나는 어떤 신비로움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라는 구상도 했을 텐데 어찌됐건 아마 두려움이 더 많지 않았을까. 이 열차는 아마 그들의 삶과 함께했던 그 세월을 그대로 간직한 채 이렇게 이제 낡은 채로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의 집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저를 따라 가보실까요? 이제 제가 열차를 보고요. 입장권을 끊었으니까 village로 들어가야 되는데, village를 들어가려면 반드시 터널을 통과해야 됩니다. 터널을 마치 터널이 새로운 인생의 여행을 하는, 시간 여행을 하는 공간 같은 곳이 바로 이 터널을 통과하는 겁니다. 터널을 지나면 이제 120년 전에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볼 수 있는 village, 각 나라의 village를 하나하나 볼 수 있겠죠.
지금 우리가 방문한 곳은 당시 그들이 살던 집을 재현해 놓은 플랜테이션 빌리지입니다. 만들어진 지 31년이나 됐지만 하와이를 방문하는 여행객들은 거의 오지 않는 곳이어서 한국 유튜브에도 소개조차 되어 있지 않은 곳입니다.
요 안에, 요 village에 있었던 당시의 사람들은 중국 사람, 일본 사람, 또 푸에르토리코 사람, 또 한국 사람, 필리핀 사람, 뭐 다양한 인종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았다고 그러는데, 이제 여러분 하나하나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플랜테이션 빌리지에 한국 집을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이 집은 물론 사진 신부들이 들어와서 가정을 꾸민 이후에 살았던 집이기 때문에 이런 현대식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 이 안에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고 또 어떤 형태인지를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꼭 주목해 보셔야 할 사진 하나가 있는데, 부부의 사진입니다. 부부의 사진을 보면 사진 신부가 어떤 모양으로 만났을까가 상상이 되고요. 또 한국 사람들이 모여 살던 집은 텃밭을 어떻게 가꾸며 또 소품들은 어떤 게 있었는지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여기 그 유튜브가 많이 없나 봤더니 여기는 촬영을 반드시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물론 이제 유튜브 촬영 정도 핸드폰 촬영은 상관이 없겠지만 카메라를 들고 오면은 바로 쫓아오는 곳이기도 하더라고요. 좋은 영상을 통해 이 한국관 또 민속 빌리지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 찬송가 늘 이곳에서 이분들이 힘을 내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요게 돌상이네, 돌상. 첫 돌 맞은 첫 돌상에 이제 뭘 집을 거냐, 돌제비 찬송가도 있고 돈도 있고, 이게 돌제비 하는 상이네요. 자, 이 방이 안방, 이 방이 안방인데 이 방에서 여러분이 정말 유심히 좀 보셔야 할 사진이 있습니다. 가족 사진을 보시면 되는데 부부 사진 또 가족 사진에 아버지와 여기는 두 아들과 딸 그리고 아내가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여러분 보시면 그 사진을 보면서 뭔가 느낌이 확 올 것 같아요. 부부의 나이 차이를 느끼게 될 텐데 이게 바로 사진 신부를 통해서 가정을 꾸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진 한번 유심히 보세요. 그리고 방 안에 구조물도 보시고요.